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2025년 을사년 하반기 마지막입니다. 쥐띠분들 운기 어떨지 말씀 부탁드려요.
을사년 하반기 쥐띠분들이 답답합니다. 그리고 을사년 하반기뿐만이 아니라 을사년을 통틀어서 놓고 봤을 때 쥐띠분들은 진짜 잘 되든가 너무 힘들게 지나오든가, 이 모 아니면 도, 극락, 천당과 지옥, 이렇게 운기가 많이 갈려져 있는 게 쥐띠들이었기 때문에 올해 쥐띠분들이 잘 풀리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, 그리고 힘드신 분들은 너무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소연하고 눈물 짓는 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. 그만큼 쥐띠분들이 좋고 나쁨이 확연히 드러나는 띠이기 때문에 이 을사년 하반기도 쥐띠분들 젖먹던 힘까지 다 짜내셔갖고 마무리를 해야지, 안 그러면 진짜 이 하반기도 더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쥐띠분들 하반기 힘내시고 젖먹던 힘 다 짜셔서 이 을사년을 좋게 마무리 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쥐띠분들이 을사년 하반기에는 이 금전의 손실도 들어오는 운이지만 몸에 다치던 아프던 이렇게 몸으로 치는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 쥐띠분들은 왜 사람이 다치면 일을 못하니까 금전적인 손실이 당연히 따라오고, 몸이 아프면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을 중단해야 하니까 또 금전적인 손실이 따라오고, 이렇게 상호간에 맞물려 버리는 게 쥐띠분들이다 보니까 이 몸이 다치거나 아프지만 않으셔도 금전의 손실은 덜 볼 수 있기 때문에 쥐띠분들 몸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18살 무자생 쥐띠입니다. 쥐띠 중에서는 이 18살 친구를 왜 놓냐면, 이 친구들 무자생 쥐띠분들이 올해 많이 이슈거리가 많았을 겁니다. 이 무자생 18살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, 맞아, 우리 애가 올해는 이렇게 속을 썩였어, 안 그러던 애가 이렇게 방황을 했어, 안 그러던 애가 이렇게 나를 속을 뒤집어 까네, 이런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그만큼 이 무자생들이 이 을사년에 이 마음의 방황, 제2의 사춘기, 이게 오듯이 계속 방황을 하고 마음을 못 잡고 흔들리고 이 기운이 강하니까 이 무자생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하반기에 진짜 이 자녀분들 당근과 채찍, 이 조련 잘 하셔야지, 안 그러면 자식 때문에 또 한 번 속 썩을 일이 들어오니까 이 무자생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 오냐오냐만 해줘서도 안 되고 무조건 혼내서도 안 됩니다. 당근간 채찍 겸해서 자식들 훈육 잘 하셔야지 올 하반기까지 이 자녀분들 때문에 속앓이 하고 내가 속 썩는 일이 없으실 겁니다. 그래서 이 무자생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 많이 관심을 두시고 많이 안아주시고 사랑도 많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아이가 제2의 사춘기를 오는 것 마냥 방황하는 거 잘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30살 병자생 쥐띠입니다. 그나마 쥐띠들 중에서 이 병자생 쥐띠가 가장 낫습니다. 이 병자생 쥐띠는. 그래서 이 병자생 쥐띠는 하반기에 애정운이 참 좋게 들어옵니다. 이성의 애정이 뿅뿅거리고 하트가 솟듯이 사람을 새로 만나고 연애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뭐 앞날을 약속을 하고 이렇게 애정의 운, 이성의 운이 좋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병자생 쥐띠분들 하반기에 주변 잘 돌아보시고 누가 소개팅 해준다면 마다하지 말고 무조건 나가시고, 그래서 좋은 여친, 좋은 남친, 좋은 짝지 꼭 만나셔서 이 힘들 때 서로 의지하고 서로 속내 터놓고 이렇게 손잡고 가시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42살 갑자생 쥐띠입니다. 이 갑자생 쥐띠가 올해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. 올해 을사년 자체 1년을 놓고 봤을 때 금전, 그 다음에 나는 가만히 있는데 옆에 사람들이 나를 자꾸 툭툭 건드리고, 그리고 나를 자꾸 구설을 내고 입방아지를 하고, 이렇게 갑자생 쥐띠가 올 1년 을사년을 놓고 봤을 때 많이 조금 힘들고 어렵고 계속 한 고비 끝나면 한 고비 들어오고 한 고비 끝나면 한 고비 들어오고 이런 경우가 많으셨을 겁니다. 근데 이 갑자생 쥐띠가 하반기에는 시비수, 싸움질 이게 많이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는데 옆에 사람이 나를 툭 건드려서 내 승질을 돋구고, 그리고 나는 묵묵히 내 길만 가는데 갑자기 옆에 차가 와서 나를 들이받고, 이렇게 옆에 사람들이 나를 가만히 두질 않고 나를 자꾸 건들고 시비를 걸고 나를 조롱하고 이런 운때가 많이 들어오니까 갑자생 쥐띠분들 하반기에 이 시비 붙을 일 있으면 무조건 그냥 똥이 들어서 피한다는 마음으로 피하십시오. 거기 맞부딪혔다가는 돈 나가고 소송 걸리고 관재 끼고 이럴 수가 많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조금 욱하는 성정 내려놓으시고, 누가 차라리 나한테 시비 걸면 때리라고 그냥 나 때려라 나 때리라고 한 대 맞는 게 낫지, 거기에 응대를 해서 맞받아 쳤다가는 본인이 돈 깨지고 본인이 소송이 걸리고 본인이 관재가 듭니다. 그래서 갑자생 쥐띠분들 을사년 하반기에 시비수 조심 많이 하십시오. 싸움수 조심 많이 하십시오. 이것만 조심하고 나면은 남하고 부딪히는 거나 싸움을 하거나 뭐 시비가 걸리거나 이것만 없으면 금전 손실 하반기는 덜 하실 겁니다. 그래서 갑자생 쥐띠분들 절대 하반기에 남하고 싸움 붙지 마시고 시비 붙지 마십시오. 자, 그리고 54살 임자생 쥐띠입니다. 임자생 쥐띠분들은 이 하반기 자체에 이동수가 많습니다. 자리 이동, 그 다음에 현재 내가 거주하는 곳에 이동, 그리고 내가 새롭게 문서를 이동을 해서 뭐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문서를 이동하는 운, 이게 좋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 임자생 쥐띠들은 이 하반기, 그 다음에 내년 상반기까지 넘어가시면서 자리의 변동수, 근데 이 자리의 변동수가 나쁘게 드는 게 아니라 좋게 들기 때문에 좋게 들어오고, 내가 뭐 뜻하지 않게 옮길 일이 생기고, 근데 그 옮겼는데 그게 너무 편안하고 좋고 잘 되고 이런 수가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임자생 쥐띠분들 하반기에 이동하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 있으면 이동하시고, 그리고 문서를 새롭게 잡아서 새 출발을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거동하십시오. 그러면 내년 상반기까지 임자생 쥐띠분들은 하나하나 일이 풀려가고 일이 해결해 나가고 옮긴 곳에서 반갑고 편하고 즐겁게 일을 하실 수 있으니까 움직이실 일이 있으면 임자생 쥐띠분들 무조건 움직이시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66 경자생 쥐띠입니다. 이 경자생 쥐띠분들이 몸을 아프고 다치는 수가 많이 들어옵니다. 몸을 아프고 다치는 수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 경자생 쥐띠분들 진짜 내 집 밖을 나갈 때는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하셔야지. 진짜 밖은 무서워, 밖은 위험해, 집 밖은 위험해, 이 마인드로 다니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경자생 쥐띠분들이 하반기를 놓고 봤을 때 작은 병이 큰 병으로 번지고, 작은 병이 큰 병으로 도지고, 그리고 또 내가 아픈 조금 여기 그냥 상책이 하나인데 이게 곪아가고, 이렇게 몸으로 치는 운이 많이 들어오니까 경자생 쥐띠분들 다치는 수, 그 다음에 아픈 게 있으면 미리미리 치료하시고 병 키우지 마시고 이렇게 몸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래서 2025년 을사년 쥐띠분들 하반기 조금은 두렵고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슬기롭게 대처를 하시고 크게 아프거나 다치거나 금전에 손해보는 일 없이 미리미리 내가 대비할 거 있으면 대비를 하시고, 그리고 절대 싸우지 마시고 시비 붙지 마시고 올 하반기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네.